오늘부터는 우리가 이제 성숙한 신앙을 위하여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또 새롭게 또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믿음에 관하여 우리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믿음이란 뭘까요? 우리 성경은 어, 믿음이라고 해서 다 같은 믿음이 아니라고 어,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내용을 오늘 우리가 살펴볼 거예요. 우리 첫 번째 믿음에는 어떤 믿음이 있는가 하면 작은 믿음과 큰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먼저 마태복음 육 장 삼십 절을 같이 읽어볼게요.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참 유명한 말씀이죠. 예수님의 산상수훈에 나오는 말씀이죠. 근데 왜 이 말씀을 하시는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사람들이 염려하고 있는 거야. 사실 모든 사람들의 염려는 다 이거죠. 모든 사람들의 고민과 걱정도 이거죠. 인간의 존재론적 질문이 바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인데, 자, 이렇게 염려하는 자들에 대해서 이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염려하지 말라는 거야. 그럼 왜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가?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다 아신다는 거야. 너희가 뭘 먹어야 되고 너희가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는 그것 가지고 염려하지 말라는 거야. 이 말씀 속에는 무슨 뜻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누구시냐? 너희 아버지시라는 거야. 저도 부모지만 아이들을 키우지만 아이들이 아, 뭘 먹어야 되나 고민하고 걱정하는 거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항상 당당하게 물어요. 오늘 저녁 뭐야? 내일은 뭐야? 당당하게 물어봐요. 아, 뭘 먹어야 되나 걱정하고 고민하고 염려하는 아이들을 본 적이 없어요. 왜요? 부모가 있으니까. 오늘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우리의 아버지가 계시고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모든 사항들을 다 아시죠. 그러니까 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야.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믿음이 작은 자들, 작은 믿음이란 뭐냐? 바로 염려하는 사람들이 바로 작은 믿음의 사람들인 거야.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해요. 교회는 열심히 다녀요. 기도는 열심히 해요. 근데 맨날 뭘 먹을까? 뭘 뭐 마셔야 되나? 뭘 입어야 되나? 맨날 먹을 거 어떻게 사나? 무슨 일을 해야 되느냐? 뭘 해야 되느냐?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바로 작은 믿음이라는 거야.
반면 큰 믿음이란 뭐냐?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자, 큰 믿음이 나와요. 앞에서는 작은 믿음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는 큰 믿음이 나와요. 칭찬해 주시는 내용인데 어떤 내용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가나안 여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하루는 두로와 시단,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셨는데 그곳에 이제 가나안 여인 하나가 예수님께 막 소리치면서 나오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면서 이제 막 소리치면서 오는 거야. 나에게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이 있다고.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자기 딸, 귀신 들린 딸을 고쳐달라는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라면 고칠 수 있다는 그런, 어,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소리를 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들으시고, 어, 자기를 불쌍히 여기사 자기의 귀신 들린 딸을 고쳐주기를 그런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소리 지르겠죠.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어, 들으시고도 아무 말씀이 없으시는 거야. 막 뒤에서 소리치고 막 여인이 난리치고 그러는데도 제자들도 막 뒤로 돌아보고 도대체 누구야? 누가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야? 그래서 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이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데 예수님은 아무 말씀이 없으신 거야. 제자들도 의아스러운 거야. 아, 예수님이 왜 아무 말씀이 없으시지? 평상시 같으면 바로 뒤돌아보셔서 그래 가까이 와라. 귀신들은 딸을 고쳐주실 텐데 오늘은 예수님의 모습이 낯설게까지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죠. 근데 그 내용을 더 살펴보면 어떻게 되는가? 이제는 예, 이 여인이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가지고 막 이제 제발 자기를 도와달라고 예수님께 정말 간곡한 호소를 드리게 되죠. 근데 이 여인을 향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왜 이런 말씀을 하시나요? 이방 여인이에요. 가나안 여인이에요. 이 당시 유대인들은 이 이방인들을 마치 개처럼 여겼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동등한 인격적 존재로 생각하지 않고, 어, 이제 짐승만도 못한 마치 짐승과 같은 그런 야만적인 그런 사람들로 여겼어요. 그런 정서 속에서 예수님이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즉 이 여인을 마치 개에 비유하고 계시는 거야. 이 보통 사람들 같으면은 이 굉장한 인격 모독 아니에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아무리 뭐 예수님, 뭐 다윗의 자손이요, 아, 막 고쳐달라고, 어, 도와달라고 했다가도 이 말을 들으면 기분이 팍 상해가지고 아니 뭐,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어? 그 아마 씩씩거리고 아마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 여인은 얼마나 간절했는가.
뭐라고 고백하죠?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는 거야. 저를 개처럼 여기서도 괜찮습니다. 개들도요, 보니까요, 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더라고요. 그런 심정이에요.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좋으니까 그런 은혜를 베풀어 달라는 거야. 그러자 예수님께서 정말 이 여인에 대해서 하셨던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아멘.
정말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큰 믿음이라는 거야. 예수님께서는 왜 이 여인의 그 소리 지르고 막 그 간곡한 호소에도 외면하시고 마치 뭐 개에 비유하시면서 굉장한 인격 모독을 하셨던 이유가 뭘까요? 결국에는요, 이 여인을 조롱하고 무시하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고 이 여인의 큰 믿음을 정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게 하시기 위해서 일부러 그러셨던 거야. 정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여인의 믿음이 얼마나 큰 믿음인가. 바꿔 말씀을 드리면 큰 믿음이란 뭐예요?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부스러기 같은 은혜라도 줬사오니 그 부스러기 같은 은혜도 간절히 사모하는, 갈망하는 믿음이 정말 큰 믿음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계속 살펴볼 거예요. 믿음이라고 다 똑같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야. 어느 날에도 똑같이 적용돼요. 어느 날에도 보면요, 정말 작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요. 교회 안에도 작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고요. 교회 안에도 정말 큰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보면, 저도 사역하다 보면 정말 그런 분들을 만나게 될 때가 있어요. 어, 정말 교회는 뭐 이십 년, 삼십 년 다녔는데 맨날 뭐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리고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게 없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정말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와, 정말 나중된 자로 먼저 된다고, 와, 정말 이 여인 같은 믿음, 정말 간절한 믿음, 겸손한 믿음, 큰 믿음을 가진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두 번째로 믿음에는 또 어떤 믿음이 있는가 하면 연약한 믿음과 강한 믿음이 있다는 거야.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아멘. 고로쇠서 이 장 오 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자, 여기 연약한 믿음이 나오죠. 우리 로마서 십사 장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뭐하되? 봤되. 이 연약하다 할 때 이 연약하다 헬라어로 아스테눈타라고 하는데 약하다, 힘이 없다 그런 뜻이에요.
이 초대교회 안에는요, 우리가 이제 초대교회 이 배경이 이제 초대교회니까 초대교회 안에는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날만큼이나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뭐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인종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출신 배경도 다르고. 그래서 이제 이 초대교회 안에는 뭐 유대교, 나이 때부터 유대교였던 사람들이 있었고, 정말 중간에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또 이방인들도 있었고, 초대교회 안에는 정말 개척 멤버 같은 사람들도 있었고, 정말 나중에 새가족으로 등록한 사람들도 있었죠. 그 하다 보니까 그 안에는요, 연약한 믿음의 사람들도 있었고, 정말 강한 믿음의 사람들도 있었다는 거예요. 연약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아직 믿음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믿음의 확신이 없어요. 그래서 뭐 이제 교회는 다니고 그러지만 아직 믿음이 연약하니까 여전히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뭐 거짓말하고 또 사람들 속에서 어 똑같이 어울려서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에요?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인 거예요. 반면 강한 믿음의 사람들도 있죠. 마치 그냥 사도들처럼 정말 순교자의 그런 각오를 가지고 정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정말 믿음이 강한 그런 강한 믿음에 어떠한 시련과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핍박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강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 보면 정말 순교당한 사람들은 다 강한 믿음의 사람들이었어요. 초대교회는 순교의 시대였잖아요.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순교를 각오해야 될 정도의 그런 험악한 시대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역설적이게도 이 기독교는 쇠퇴하지 않고 더 부흥했어요. 왜요? 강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 강한 믿음의 사람들은요, 목숨과 믿음을 바꾸지 않았어요. 목숨을 구걸하지 않았어요. 믿음을 자기 생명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겼어요. 자기 인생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겼어요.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강한 믿음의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믿음에는 연약한 믿음이 있고 강한 믿음이 있어요. 오늘날도 그렇죠. 오늘날에도요, 교회 다닌다고 다 믿음이 강한 사람들이 아니더라고요. 교회 안에도요, 연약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고요, 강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자, 세 번째로 또 믿음에는 거짓된 믿음과 진실된 믿음이 있다라는 건데요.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파산하였느니라. 아멘.
자, 디모데전서 일 장 십구 절은 거짓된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거짓된 믿음이 마치 그 모습을 무엇에 비유했는가 하면 배에 비유했죠.
그 배도 어떤 배? 파손한 배의 비유를 하고 있어요. 자, 믿음을 가지면 이제 항해가 시작되는 거야. 자, 어떤 항해가 시작되는가? 구원이라는 배를 타고 하나님 나라에 향해서 이제 배를 타고 가게 되죠. 우리 얼마 전에 우리 집사님 울릉도 다녀오셨는데 배 타고 다녀오셨죠. 네, 배를 타는 순간 이제 항해가 시작되잖아요. 이제 목적지는 어디예요? 울릉도. <laughs> 우리도 이제 믿음을 가지게 되면 이제 항해가 시작되는 거야. 어떤 항해가 시작되느냐? 구원의 항해가 시작되죠. 이 구원이라는 배를 타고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는 이제 항해를 시작하게 되는 거야. 근데 이 거짓된 믿음은 뭘 버렸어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버린 거야. 이 믿음과 착한 양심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구원이라는 배에 있어서 키와도 같은 거야. 이 배의 키, 조타기라고 하거든요. 예, 자동차의 핸들 같은 거죠. 그래서 배는 키라고 해요. 키. 근데 이 구원이라는 배의 키가 뭐예요? 바로 믿음과 착한 양심인데 거짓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뭘 버렸어요? 바로 이 키를 버린 거예요. 믿음과 착한 양심을 버리니까 배가 어디로 가겠어요? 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파손하고 말자. 거짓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 반면 진실된 믿음이란 뭐냐? 우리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자, 어떤 믿음이에요? 거짓이 없는 믿음. 진실된 믿음이란 한마디로 거짓이 없는 믿음이라는 거야. 거짓이라는 것은요, 꾸밈이 없다는 거야. 꾸밈이 없는 믿음이라는 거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믿음, 가식 없고 어, 위선 없고 꾸밈이 없는 그런 믿음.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에요? 진실된 믿음. 근데 그 진실된 믿음의 이 사람들도 똑같이 이제 항해를 시작하죠. 구원이라는 배를 타고 항해를 하게 시작하죠. 그 항해할 때 정말 그 배의 키가 뭐라고요? 믿음과 착한 양심이에요. 진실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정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 그 구원이라는 배가 하나님의 나라, 그 목적지까지 순항하고, 비록 뭐 중간에 뭐 파도도 만나고 태풍도 만나고 어려움도 있고 그렇지만 아, 이 키가, 키만 잘 잡으면 돼요. 아무리 날씨가 안 좋아도요, 키를 어떻게 잡느냐, 키만 잘 잡아도, 방향만 잘 잡아도 배는 안전하거든요. 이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진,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이 진실된 사람들은요, 결국에는 정말 하나님의 나라라는 그 항구에 도착하게 되죠.
오늘날에도 교회 안에 보면 거짓된 믿음과 진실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다녀요. 근데 아, 교회에서의 모습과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 너무 달라요. 교회에서는요, 막 경건해 보이고요. 교회에서는 착해 보이고요. 교회에서는 진실해 보이고요. 교회에서는 법 없이도 살 사람처럼 보이고요. 교회에서는 사랑이 참 많아 보이고요. 어, 교회에서는 사람이 정말 뭐 이런 사람 뭐 없을 거라고 말할 정도로 그렇게 어, 좋아 보이는 사람이 밖에 나가서는 사람이 백팔십 도 돌변해 버리는 거야. 뭐 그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참 유감스럽게도 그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거짓된 믿음이죠. 뭐 이거는 하나의 예를 들고요. 거짓된 믿음에는 또 뭐가 있느냐? 대표적으로 정말 이 정말 그 하나님께 대한 그 온전하고 이 순전한 믿음을 가지지 않고 그냥 이제 세속의 사람들처럼 똑같은 세속적인 욕망과 욕구와 이기심에 이끌려서 믿음의 삶을 시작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믿음도 거짓된 믿음이죠. 작년에 우리가 철로 열정을 통해서 봤잖아요. 뭐 크리스천과 소망이 가는데 주변에 얼마나 그 길에 들어서는 사람들, 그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다 똑같이 정말 이제 영광스러운 도성에 도착했나요? 아니요. 중간에 만났던 그 수많은 사람들 다 어디 갔는지 몰라요. 결국엔 다 어떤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거짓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는 거야. 그래서 정말 안타까웠어요. 똑같은 믿음의 길을 가는데 누군가는 정말 그 믿음의 길을 끝까지 가서 정말 영광스러운 나라에 들어가는데, 넉넉히 들어가는데, 막 환영받으면서 그렇게 들어가는데, 누군가는 그 길에 들어섰지만 그 길을 끝까지 가지 못하고 결국에는 뭐 파산하는 일들이 막 어려움에 빠지고 늪에 빠지고 다시 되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죠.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은 거짓된 믿음인가요? 아니면 진실된 이 믿음인가요? 자, 네 번째로 믿음에는 죽은 믿음과 살아있는 믿음이 있다라는 건데요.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자, 믿음에는 또 어떤 믿음이 있느냐? 죽은 믿음이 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죽은 믿음이란 어떤 믿음이냐? 한마디로 행함이 없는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아는 건 많아요. 또 뭐 믿는다고 말은 해요. 근데 그 행함이 없어요. 그건 반쪽짜리 믿음이죠. 그 반쪽짜리 믿음으로는요, 결코 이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온전한 믿음만이 온전한 이 구원을 이루게 되거든요. 근데 온전한 믿음이란 뭐예요? 행함이 있는 믿음이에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닌 거예요. 근데 참 안타깝게도 오늘날 정말 이 죽은 믿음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뭐 전도해야죠. 봉사해야죠. 열심히 어, 기도해야죠. 믿음으로 살아야죠. 아는 거는 똑똑 박사예요. 아는 거 잘 알아요. 사실 이제 우리 문제가 그거 아니에요? 아는 게 많아요. 머릿속에 든 게 많아요. 뭐 배운 게 많아요. 뭐, 이 뭐 성경 공부하고, 뭐 성경 대학하고, 또 열심히 또 뭐 요즘에는 네이버나 뭐 유튜브 통해서 아, 뭐 이렇게 아는 게 많아요. 머릿속에 든 건 많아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치명적인 문제가 뭐예요? 아는 건 많은데 행하지 않는다는 거죠. 뭐 전도해야죠, 봉사해야죠, 열심히 기도해야죠 하면서도 행하지 않아요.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이다라는 거예요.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에요. 살아있는 믿음이 아닌 거예요. 살아있는 믿음은 반드시 행한다라는 거예요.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은요, 행해요. 말만 하지 않아요. 뭐 전도해요. 말하지 않아도 그냥 전도해요. 뭐 정말 믿음이 있는 사람은요, 봉사라고 말 안 해, 말 안 해도 자기가 봉사해요. 제가 아는 권사님 한 분 계시거든요. 정말 이제 뭐 정말 이제 믿음의 권사님들 또 믿음의 분들 교회 안에도 정말 많이 계세요. 시키지 않아도 자원해서 봉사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세요. 어, 이 권사님은요, 매주 그냥 안내 봉사하신대요. 너 시키지도 않았어요. 근데요, 본인이 아, 내가 뭐라도 해야지, 내가 뭐라도 해야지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제 연세가 많으세요. 그러니까 뭐 청소하기는 힘드시고, 아, 내가 뭘 해야 되나, 가진 게 많아서 뭐, 아, 내가 헌금이라도 많이 해야 되나, 아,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다, 찾았는데 그게 뭐예요? 아, 주일마다 안내를 서야 되겠다. 안내 서는 게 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쉽지 않아요. 어려운 거예요. 계속 서 있어야 돼요. 일찍 와야 되고요. 옷도 아무렇게나 입을 수 없고요. 항상 웃어야 돼요. 왜요? 교회 첫 번째 오면 가장 먼저 만나는 게 안내 서는 분이잖아요. 선생님이요, 정말 매주마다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그렇게 이제 안내를 서시는 거예요. 어, 너무 귀하죠. 어떤 믿음이에요? 살아있는 믿음인 거예요. 뭐 교회로 오래 다녔어요. 장로 직분 받았어요. 권사 직분 받았어요. 받으면 뭐예요? 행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 그 믿음은 살아있는 믿음이 아니고 죽은 믿음이거든요. 뭐 아무리 믿음이 있어요. 믿음 없는 거거든요. 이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고 살아있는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살아있는 믿음은요, 뭐, 야, 움직여. 콕콕 찌르지 않아도 그냥 움직여요. 살아있으니까. 근데 이제 죽은 믿음은요, 콕콕 찔러도 반응이 없어요. 야, 봉사 좀 하셔야죠. 전도 좀 하셔야죠. 아, 기도해야죠. 아무리 쿡쿡 찔러도 죽은 믿음 반응이 없어요. 죽은 건 반응이 없어요.
우리 믿음이 그래져야 될까요? 마지막으로 믿음에는 유치한 믿음과 신령한 믿음이 있다는 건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이 초대교회, 특별히 이제 고린도 교회의 사도 바울이 쓴 편지 내용이죠. 이 고린도 교회는요, 정말 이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그 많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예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그것에 대한 가르침, 그것에 대한 권면을 주고 있는데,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자, 어땠어요? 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그 너희들을 볼 때 너희들이 신령한 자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신령한 자들이란 무슨 말인가? 헬라어로 πνευματικοῖς라고 하는데 영적으로 성숙한 자들을 말해요. 이 신령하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영적으로 성숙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볼 때, 사도 바울이 볼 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요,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했다는 거야. 너희들이 영적으로 성숙한 자라고 말하기가 어렵다. 나 도저히 너희들 보니까 너희도 영적으로 성숙한 자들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야. 그걸 뭐라고 얘기하죠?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같이 하노라. 이 육신에 속한 자라는 것은 헬라어로 σαρκινοῖς라고 하는데, 이 말은 이제 앞에서 나왔던 신령한 자들과 정반대되는 말씀이죠. 영적으로 미성숙한 자들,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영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자들을 일컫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볼 때 고린도 교회 보니까 뭐 나이는 다들 그냥 먹을 만큼 먹고 나이도 다 지극히 든 것 같은데 영적으로는요 하나같이 다 어린아이 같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고 여전히 죄 가운데 사는 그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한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죠. 뭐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요, 그들을 비하하고 그들을 조롱하고 그들을 깎아내리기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닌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그들로 하여금 각성하여 영적으로 성숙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너희도 언제까지 어린아이 같은 믿음에 머물러 있을 거냐.
좀 영적으로 성숙해져야 되지 않겠냐. 야, 너희들은 언제 철들래? 이게 우리 부모도 그렇잖아요. 자녀들한테, 자녀들이 막 커가는데, 아, 나이는 이제 먹어가고 애들은 이제 키가 커가는데, 나이는 먹어가는데 애들이 철없이 행동하면, 야, 너희들 언제 철들래? 너. 그러면서 너희들 언제 어른 될 거냐? 그러잖아요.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하는 마음, 이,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 의해서 가지고 있는 마음이 바로 이 마음인 거예요. 너희들 언제 영적으로 성숙해지래? 제발 좀 영적으로 좀 성숙해져라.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이제 여기서는 이제 유치한 믿음이라고 하죠. 너희들 언제까지 유치한 믿음 가지고 그렇게 그게, 그게 믿음이라고 그걸 자랑하며 살 거냐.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냐. 우리 교회 개척하고 이제 어, 성경을 이제 여러 번 이제 강해 설교를 하다가 이제 제가 기억나는 그 본문이 이제 에베소서였죠. 에베소서를 이제 강해 설교를 했었거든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에베소서의 주제가 뭔가 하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는 교회. 교회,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으니까 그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성숙한 교회죠. 근데 유치한 성도들이 모여있으면요, 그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유치한 교회가 돼버려요. 그래서 제가 그때 가졌던 마음이, 아, 우리 교회가 유치한 교회가 아니고 정말 <laughs> 유치원 같은 교회가 아니고 정말 유치한 교회가 아니고 정말 성숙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개척교회지만 우리 작은 목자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유치한 성도들이 아니고 유치한 그리스도인들이 아니고 정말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성숙한 성도들이 모인 성숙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가졌었거든요. 근데 이 마음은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 우리 믿음을 좀 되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총 다섯 가지를 살펴봤어요. 성경은요, 믿음이라고 다 똑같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작은 믿음이 있고 큰 믿음이 있고 연약한 믿음이 있고 강한 믿음이 있고 거짓된 믿음이 있고 진실된 믿음이 있고 죽은 믿음이 있고 살아있는 믿음이 있고 유치한 믿음이 있고 신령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믿음은 어디에 있나요? 바라기는 우리의 믿음이 정말 이왕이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 큰 믿음 가지고 강한 믿음 가지고 진실된 믿음 가지고 살아있는 믿음 가지고 신령한 믿음을 가지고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했거든요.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는 믿음이에요.
믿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믿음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이 믿음이 다 같은 믿음이 아니다. 여러분, 결코 자기 믿음 가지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요. 연약한 믿음, 거짓된 믿음, 죽은 믿음, 유치한 믿음 가지고는 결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는 거야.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버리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의 존재와 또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그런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믿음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